대만 해협에서 전쟁이 터지면 우리는 그냥 구경하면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죠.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영상 하나로 왜 대만 해협 위기가 곧 한반도 위기인지, 주한미군 재배치와 사령관의 발언은 무슨 뜻인지, 그리고 한미상호방위조약은 우리를 어디까지 지켜주는지 국제정치학 세 가지 시각으로 완전히 정리해드립니다. 대만과 한반도는 연결돼 있다. 먼저 지도부터 펴볼게요. 대만, 한국, 일본 모두 미국이 설정한 제일도련선 안에 있죠. 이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 핵심 방어선입니다. 대만이 무너지면요, 한국과 일본도 위험해집니다. 중국이 해상 진출에 성공하면 미국의 방어선이 붕괴되거든요. 즉, 대만 해협은 한반도와 같은 전략적 운명선상에 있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의 의미심장한 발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말합니다. 주한미군은 더 이상 북한에만 집중하지 않는다. 우리는 역내 안정을 위해 존재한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대만 유사시에도 주한미군이 투입될 수 있다는 뜻이죠. 즉, 주한미군은 이제 한국방어군이 아니라 동북아 다목적 기동군으로 진화 중입니다. 주한미군 재배치. 최근 미국 국방부는 주한미군 일부 병력을 괌, 호주 등으로 재배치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목적은 분명합니다. 중국 견제, 대만 유사시 신속 대응력 확보. 하지만 한국 입장에선 주한미군의 물리적 억제력이 줄어들 수 있죠. 북한 입장에서 보면 기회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현실주의적 분석, 힘의 공백은 도발을 부른다. 현실주의 이론은 말합니다. 힘의 공백은 곧 전쟁의 기회다. 이라크 전쟁 중 연평해전, 아프간 전쟁 중 천안함 피격. 미국이 멀리 집중하면 북한은 도발해왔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주한미군 일부가 빠진다. 북한의 도발 가능성 현실입니다. 전략적 유연성과 한미상호방위조약. 미국은 주한미군을 전략적으로 유연하게 운용하고 싶어합니다. 필요할 때 대만, 필리핀, 호주로 이동 가능한 병력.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묻죠. 그래도 한미상호방위조약 있잖아요. 그렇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조항 제삼 조를 볼까요? 태평양 지역에서 어느 일방의 군대 또는 영토에 대한 무력 공격은 양국 모두의 안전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며 공동 대처한다. 공동 대처. 자동 개입 아닙니다. 의회의 승인, 대통령의 결단 필요합니다. 즉, 조약은 있지만 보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억제력은 숫자와 심리에서 나옵니다. 자유주의 분석, 상호의존은 약화되고 있다. 자유주의는 말합니다. 서로 얽혀있으면 전쟁은 어렵다. 한국은 중국과 최대 무역 파트너, 미국과는 군사동맹. 그런데 요즘은 티에스엠씨, 삼성 다 미국으로 공장 옮기죠. 경제블록화, 공급망 재편, 디커플링 중입니다. 상호의존이 약해지면 자유주의적 평화구조도 약해집니다. 구성주의 분석, 정체성과 충돌. 구성주의는 말합니다.
위협은 객관적 사실이 아니라 주관적 인식이다. 중국에게 대만은 민족의 일부, 반드시 통일해야 할 대상입니다. 반면 대만은 스스로를 민주주의 국가로 인식하죠. 그 정체성 충돌, 평화의 여지를 없애버립니다. 한국은요? 중국과 역사 공유, 미국과 동맹, 이중 정체성, 외교 딜레마의 시작이죠. 대만 전쟁 시 한국이 받는 충격. 첫째, 군사안보. 주한미군 공백은 북한 도발 가능성 급상승. 사드 재배치 논의, 연합훈련 확대 불가피. 둘째, 경제안보. 티에스엠씨 멈추면 글로벌 반도체 쇼크. 삼성, 하이닉스도 피해. 수출 경제 직격탄. 셋째, 외교 전략. 미국 우리 편 들어. 중국 중립 지켜. 줄타기 외교는 끝. 선택의 시간이 옵니다. 한국이 지금 해야 할 일. 자주국방 강화, 전작권 전환 위한 능력 준비, 북한 억제, 정보감시 체계와 연합훈련 강화, 경제안보 전략, 공급망 다변화와 첨단산업 투자, 외교 전략, 미국 중심, 이유, 아세안 다변화, 국내 리더십, 안보를 정치화하지 말 것. 정리합니다. 대만 해협은 단순한 먼 바다가 아닙니다. 주한미군은 전략적 자산이 되었고 한미상호방위조약은 단순한 약속이지 자동 개입은 아닙니다. 경제적으로도 우리는 티에스엠씨, 반도체, 미국 기술망과 얽혀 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줄타기가 아니라 선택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말해줍니다. 대만 전쟁은 곧 한반도 위기입니다. 핵심 한 줄 정리합니다. 대만에서 전쟁이 나면 한반도는 조용히 넘어가지 않는다. 전략, 외교, 경제, 안보. 지금 이 순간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